다음은 오일러 코시 방정식입니다. 교재 79쪽입니다. 2계 미분 방정식 중에서 2계도함수의 계수가 x제곱이고 1계도함수의 계수가 1차인 x, 그리고 원함수의 계수가 상수인 형태, 즉 x의 제곱 y2- 플러스 axy- 플러스 by equal 0인 형태를 오일러 코시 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. 오일러 코시 방정식의 해는 y equal x의 m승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, 이 문제 역시 보조방정식을 세워서 풀게 됩니다. 보조방정식은 이 계수를 모아서 만드는데 m제곱 플러스 a 빼기 1 곱하기 m 더하기 b equal 0으로 놓습니다. 그리고 이 m에 대해서 2차 방정식을 풀게 되면 앞에와 마찬가지로 세 가지 조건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. 먼저 서로 다른 두 실근 m1과 m2가 얻어졌을 경우 이때 원 미분방정식의 일반 해는 y는 c1x의 m1승 플러스 c2x의 m2승이 됩니다. 예제를 보겠습니다. X의 제곱 y의 2- 마이너스 2.5x y- 마이너스 2.0y는 0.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보조방정식을 세우면 m제곱 마이너스 2.5 마이너스 1, 즉 3.5m 마이너스 2는 0이 됩니다. 이를 인수분해하면 m 마이너스 4, m 플러스 0.5는 0이 되고 m은 4 그리고 마이너스 0.5가 됩니다. 서로 다른 두 실근이기 때문에 일반해 y는 c1x의 마이너스 0.5승 플러스 c2x의 4승이 됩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일반해에서 x의 마이너스 0.5승도 이 미분방정식의 기저가 되고 x의 4승도 기저가 됩니다. 따라서 이 해 중에서 c2가 0인 경우, 즉 c1x의 마이너스 0.5승만으로도 이 방정식의 해가 될 수 있고 c2x의 4승만으로도 이 방정식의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각각을 미분하고 대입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보조방정식의 해가 이중근 m을 갖는 경우에는 일반해 y는 c1 플러스 c2 로그 x 곱하기 x의 m승이 됩니다.
예제 2번의 경우 x의 제곱 y2 다시 마이너스 3 xy 다시 플러스 4y는 0의 경우 보조방정식을 세우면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는 0이 되고 m equal 2의 이중근이 됩니다. 따라서 해는 y는 c1 플러스 c2 로그 x 곱하기 x의 제곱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두 허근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 i를 갖는 경우에는 해는 다음과 같이 y는 x의 알파승 곱하기 a 코사인 베타 로그 x 플러스 b 사인 베타 로그 x가 됩니다. X의 제곱 y2 다시 플러스 7xy 다시 플러스 13y는 0의 경우 보조방정식은 m제곱 플러스 6m 플러스 13은 0이 되고 이를 풀면 m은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i가 됩니다. 따라서 일반해 y는 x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a 코사인 2 로그 x 플러스 b 사인 2 로그 x가 됩니다. 숙제는 다음과 같습니다. 61쪽 3번, 9번, 65쪽 5번, 71쪽 4번, 83쪽 3번과 7번입니다.